세상이 청렴해지네요. 청렴한 당신이 있어서 국민이 행복해지네요.
오늘은 어느덧 국민권익위원회와 주요 공기업 간의 청탁금지 업무협약이 일 년이 지남에 따라 그동안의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.
앞으로도 저희 오 개 공기업 비롯해서 공공 분야에서 또 선도적으로 청탁금지법이 정착될 수 있도록 어, 또 다 같이 노력할 수 있는 어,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민간으로 확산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고요. 그 성과를 바탕으로 많은 발전한 모습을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노력을 바탕으로 해서 청렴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든 공공기관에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른 공공기관의 우수한 청렴 정책을 배우고 공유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향후에도 청렴한 사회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청탁 및 금품수수 없는 청렴한 공기업 문화 조성을 위해 시행되었던 청탁금지법 업무협약이 앞으로 쭉 지속적으로 추진된다면 공기업의 청렴문화 정착에 큰 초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
이 청탁금지법이 그냥 어, 하나의 준거점으로서의 제도가 아니라 이제는 공기업 현장에서 스며들고 안착하기 시작했다라는 그러한 그 evidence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